여러분, <clears throat> 오랜만에 또 삼국지 전란 녹화하고 있습니다. 야, 이게 지금 연구로 가겠습니다. 연구 3단계. 4단계 무장 파견을 위해서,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한번 또 갑니다. 가속. 야, 이거 뭐야? 아, 자원이 엄청 드네요. 성벽을 21레벨로? 아, 자원이 없네. 목재 줘라, 목재. 자, 일단 편성해서, 여기에다가, 씨, 뭐야. 이 왜 손권이 없지? 왜 손권이 없을까요? 이상한데. 손권이 여기 있는데, 예?
경은 지금 재략이 뛰어나니 그 옛날 오나라의 여몽이 아니구나.
계략이 뛰어난데, 아, 오나라는 계략이 안 뛰어났나? <laughs> 손권이 분명히 여기 있는데 왜 편성에서 여기에 손권이 왜 안 들어가죠? 떴다 갑자기. 아씨, 뭐야. 아, 방패병이 양이야. 야, 이거 뭐로 해야 돼 그러면? 궁, 창, 기. 창병으로 해야 되겠네. 그죠?
장병으로. 자, 드디어 부대가 완성되었습니다.
나라에 충성을 다하고 아래로는 백성을 편안하게 하리니.
유비를 실로 가고 해금을 해야지. 자, 누구를 또 써야 되나? 얘 누구야? 에이, 뭐야? 해금. 얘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오국태? 아니, 하자. 짜잔. 통역 연타. 아군부대 병력 회복 효과를 한다. 이 광구현실, 지적 방어, 선등지지, 지적 피해 방어. 예, 그냥 뭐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 장비.
경은 지금 재략이 뛰어나니 그 옛날 오나라의 여몽이 아니구나.
예. 자, 드디어 이제 한번 그럼 바로 10을 가야지. 추격으로. 자, 야, 이제 드디어 네 부대 완성했습니다. 형제들이여, 돌격하라. 네, 뭐 그냥
나라에 충성을 다하고 아래로는 백성을 편안하게 하리니.
오호, 첫 추격. 자, 또 막간에 뽑아야죠. 게임의 꽃은 뽑기입니다.
형세에 따라서는 수전에서도 화공을 사용할 수 있다.
오, 자, 모집 결과. 야, 자, 다시 한번 이제 잡았으니까 2배 하고, 아이, 뭐 이리 멀어. 자, 싸움 구경은 팝콘을 먹으면서 해야 돼. 자, 시청 감사합니다.